결성해서 한국 응원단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라는 거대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하지만 일본 측의 항의로 전반전 후 즉시 운영진에 의해 철거되었었죠. 반갑습니다. 밀리터리 생활탐구입니다. 지난 1편에서는 1910년대 일제가 조선을 지배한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2편으로 1920년대 일본은 조선을 어떻게 지배했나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본은 태생적으로 제 중요성보다 수치를 중요시합니다. 다시 말해 일본은 제 자체보다 제가 주위에 알려지는 것을 더 심각하게 생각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잘못이 발각될 때 비로소 당황하며 모욕감을 느낀다는 것이죠. 자신의 죄를 남이 아는 것을 치욕으로 받아들이는 그들은 수치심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국제사회에 자신들의 과거사가 알려지는 것을 치욕으로 여기기 때문에 과거를 부정하는 것이죠. 1차 세계대전 종전 후 일본의 달라진 통치 방법. 1차 세계대전은 독일과 동맹국의 패배로 끝나면서 미국의 윌슨 대통령은 민족 자결주의를 발표합니다. 민족 자결주의란 각 민족은 정치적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고 다른 민족의 간섭을 받을 수 없다. 그리고 1917년에 제정 러시아가 무너지고 최초의 공산국가인 소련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1910년대 후반에 윌슨 민족 자결주의와 레닌의 반제국주의 이념이 전 세계에 퍼지면서 식민지 국가들에게도 영향을 주었고 당시 3.1운동도 이러한 영향을 받은 결과물이었습니다. 당시 일제의 무차별 사격으로 2만 5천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면서 3.1운동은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일본은 수치의 문화이듯 그동안 세계 조선은 일제의 식민 지배를 잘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선전한 것이 거짓말이 되어버렸고 전 세계에 폭로되면서 치욕적인 수치로 받아들였습니다. 조선인들이 자치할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일제 너희가 그동안 조선을 탄압했군 라고 생각했었죠. 결국 일제는 1910년대 행했던 무단통치를 포기하고 1920년대부터 문화통치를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는 조선민족정기 말살이 이루어졌지만 이전 무단 통치 시절에 공포 조장은 덜했습니다. 다만 사이토 마코토 총독의 문화통치는 기존 친일 지주층과 친일파들이 득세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줬고 겉으로는 조선인의 사업 규제를 풀기 위해 회사령을 철폐했지만 사실은 일본인의 조선 진출을 쉽게 하기 위해 허가제를 신고제로 바꾼 것이고 무단통치 시절 가혹한 정책들을 일부 폐지하여 문화통치 시기에는 조선일보, 동아일보, 조선중앙일보 등 조선인 언론사도 창간되었었죠. 당시 일제의 생각은 이랬습니다. 조선인들이 폭동을 일으키는 이유는 무식하기 때문이다. 교육의 기회를 열어주고 문맹률을 낮추면 유순해질 것이다. 그런데 사실 고등교육은 제한적이었고 초등교육에만 치중했는데 이것도 조선인을 값싼 노동인력으로 부려먹기 위한 기만 정책이었습니다. 조선인들은 사회 전반의 모든 분야에서 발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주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치안유지법을 만들어 고등형사가 등장하면서 당시 확산되던 공산주의자들과 독립운동가들을 색출하고 잔인한 고문을 일삼았죠. 특히 이 시기에 일제에 붙어서 호의호식하던 조선의 지주들과 자본가들은 더 많은 호사를 누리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일제보다 일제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조선인이 더 밉다. 그렇다면 1920년부터 34년까지 실시한 일제의 산미증식 계획은 또 어떠했는가? 1차 세계대전 특수로 경제 성장을 한 일제는 공업이 발전하면서 많은 농민들이 도시로 몰렸고 이는 곧바로 식량난으로 이어졌습니다. 본토의 쌀이 부족하니 조선을 일본의 식량 공급지로 만들자. 조선의 근대화는 당연히 명분만 그랬고 조선의 전 국토는 이때부터 쌀농사에 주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제가 가져간 쌀 때문에 조선인들의 쌀 사정은 더욱 나빠졌고 미운 놈이 미운 짓만 한다고 일제는 타국에서 수입한 옥수수, 콩, 조 등의 잡곡들을